다시 찍어.
자, 그래서 얘와 얘를 더하시면 되겠어요. 그러면 5b는 13, 그래서 b는 5분의 13. 이렇게 나와요. 그 다음에 a는
마이너스
4 마이너스 5분의 26 해서 5, 4, 20이니까 마이너스 5분의 6이에요. 네, a는 마이너스 5분의 6 이렇게 나옵니다. 그럼 요점의 좌표가
마이너스 5분의 6.
이렇게 해서 사실 이 높이만 필요한 거죠. 그래서 5분의 13 인데 얘가 지금 몇이니? 요 높이가 1이잖아요. 그래서 5분의 13 마이너스 1 곱하기 뭐라면 돼?
네.
밑변은 3을 곱하면 되겠어요. 3 곱하기 2분의 1 이렇게 해서, 야, 이거 숫자가 분수가 나오니까 되게 번거로워. 5분의 8 곱하기 3 곱하기 2분의 1 그래서 약분해서 4, 3, 12, 5분의 12.
5분의 12.
와.
네, 감동적이네요. 네. <laughs> 어떻게 하지? 자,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다.
와.
이렇게 할까요? 이렇게 풀까요?
아니요.
이렇게 푸는 방법도 있어요. 또 이건 썼지? 이렇게 어디 있어?
있어.
또 원래 푸는 방법은 이렇게 푸는 거죠. 이렇게 푸는 방법이니까 얘는 요 점이 같다 라고 생각하니까요. 얘가 지금 2,1이죠? 2,1이다. 그래서 얘 기울기, 요 기울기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라는 걸 알았어요. 그래서 요거에 a, b야. 그래서 2 마이너스 a분의 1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2분의 1. 그래서 아까 나왔던 식을 한번 써주는 거죠. 마이너스 2 플러스 2b는 2 마이너스 a다. 그래서 a 플러스 2b는 4. 이렇게 식을 하나 내고요. 그 다음에 얘 중점은 a 플러스 2의 중점, 그 다음에 b 플러스 1의 중점. 요 식이 여기다 라는 거예요. 그래서 요 식은 아까 y는 2x 플러스 1이었으니까 여기다 대입을 해서 식이 성립한다. 이렇게 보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y니까 2분의 b 플러스 1은 2분의 a 플러스 2 플러스 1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. 네, 그러면 얘 풀면 2를 곱해서 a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3 이렇게 나옵니다. 요식 그냥 아까랑 똑같은 것 같지?
그거 풀면 안 나오는 거예요.
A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3 이렇게 되는 거지.
그거
왜 안 나오는 것 같은데 또?
이게 이상한 거네요.
뭐가 이상하지?
이거 뭐가 이상한데?
내가 때려치래요.
잠깐만, 이거 안 2를 안 곱했었네. 2를 안 곱했어.
이거 안 눌린 것 같아요.
소리 안 났어. 아니야.
일시정지. 자, 그래서 2를 안 곱했어요. 그래서 여기가 2a 4 이렇게 식이 달라지고 2a 4 이렇게 되니까 얘는 2a 마이너스 b는 이 6인데 넘어가서 마이너스 5가 됩니다. 그래서 2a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5다. 이렇게 됩니다. <clears throat> 얘를 두 배 하겠어요. 그래서 2a 플러스 4b는 8 이렇게 되니까 빼면, 얘를 빼면 5b는 13 이렇게 나옵니다. 그래서 b는 5분의 13 이렇게 나오시면 됩니다. 네. B만 구하면 되죠. B가 y 값이니까. 그래서 계산은 나머지는 똑같다. 5분의 13 마이너스. 원래는 구하는 방식이 아까 저렇게 푼 방법도 있고요. 기울기, 그래서 기울기를 구하고 그 다음에 여기 중점을 구해서 이렇게 식 하나, 중점을 이렇게 대입해서 식 두 개, 이렇게 해서 연립해서 푸는 방법이 있고요.